합니다. 맡겨주세요. 서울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선이는 재주가 있구나.
어깨를 보듬어 안고 시민 여러분들과 눈인사를 나눴습니다. 요즘에 파란색 옷을 주로 입는데 하얀색 옷을 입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최초의 여성 서울시장 박영선 써니를 마음껏 외칩시다. 서울시민 여러분. 박영선, 박영, 박영선 합니다. 합시다. 합니다. 합시다. 합니다. 합시다. 합니다. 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최초의 법사위원장에서 최초의
이렇게 강남 지역에 왕림해 주신 우리 서울시장 후보님 박영선 그 의원, 저 장관님하고 또 노웅래 의원님, 김종민 의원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강남 을 지역위원장 전홍근 인사드리겠습니다.
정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주당의 입과 눈과 귀로 우리 국민과 함께 호흡하고 소통하는 김한규 대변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강남병 지역위원장 김한규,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저보다 목소리가 큰 사람을 처음 봤습니다. 자, 우리 박영선 서울시장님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퍼센트 넘게 따박따박해서 열흘 남았기 때문에 이, 삼 퍼센트씩이면 그게 쌓여서 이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여러분. 우리 세 분의 지역위원장님께서 강남 갑을병을 대표해서 왜 강남 시민들도 눈빛이 변하면서 아, 엉터리 사기꾼 거짓말쟁이보다는 똑소리 나는 일꾼 박영선으로 서울시장을 써먹은 것이 본인들 잘 사는데 도움이 되겠다고 바람이 불고 있는 이유를 강남 서울 시민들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예, 어, 강남갑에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 제가 웬만해서는 남을 비방하거나 어, 뭐 남을 어, 험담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어, 오세훈 그리고 전광훈 그러면 뭐가 생각납니까?
훈훈.
절친?
훈남 브라더스.
보수 세력들이었습니다. 아울러 오세훈은 제가 어, 이천십 년 그러니까 십육 대 사 일삼 총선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 년 후에 엠비 내 기를 이어서 엠비 아바타가 되어서 작정을 하고 어, 서울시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어, 십 대 서울시의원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울시 재정이 당시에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연간 일조 원씩 적자 재정으로 어, 서울시를 만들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실조 원의 빚을 갚으면서 정상화를 해놨더니 이제 와서 다시 또 서울시를 탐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 아하.
어, 짧게 하시라고 하니까 간단히 마무리만 하겠습니다. 우리 서울시의원이 지금 현재 백구 명입니다. 그중에 우리 당의 소속 의원이 백한 명, 구청장 이십오 명 중에
아, 압도적이네요.
재보궐선거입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번 재보궐선거로 인해서 일 년 동안의 재임기간을 마치는 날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 서서 먼저 근본 보궐선거를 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너무 죄송스럽고 너무 미안하고 송구스럽게 그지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우리 전혀 그리고 전쟁에 임하는 장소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전쟁에 임하는 장소를 바꾸는 것은 병법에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 년 동안 우리 천만 서울시민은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미 장안에서는 이 빨간 옷을 입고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우리가 그토록 공들여온 부동산 문제를 민간 기업자에게 맡기면 된다고 하는 얘기들입니다. 안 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맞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부동산 문제를 우리가 많은 국민이 애탔습니까? 민간업자에게 맡겨서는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우리 후배님 김한규 의원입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김한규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기 선생님 죄송한데 요 뒤로 좀 와주시겠어요? 왜냐면 여기가 저희가
멀지 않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출신 더불어민주당 한준호 천만 서울시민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서울은 저에게는 아픔과 기회가 있었던 곳입니다. 구십오 년 방배동에서 신문배급소에서 먹고 자고 살면서 꿈을 키웠던 곳이기도 하고 제게 대학이라는 기회를 주었던 곳이기도 하고 저희 옆에 계신 오늘 박영선 후보님의 후배가 될 수 있는 엠비씨의 입사 기회를 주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아, 저는 이천칠 년 이명박 정부 당시에 언론 장악에 맞서서 엠비씨 노동조합 집행부 생활을 하면서 십 년간 아나운서로서 마이크를 뺏기도 했습니다.
그 십 년의 세월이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지금 이 자리에서 저의 자랑스러운 선배, 우리 민주당의 자랑스러운 대들보 박영선 후보를 지지할 수 있게 된 점 대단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와, 홍준희 의원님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선배님이자 우리 민주당의 대들보인 박영선 후보는 제 옆에 저보다 잘생긴 <laughs> 김영규 지원, 지역위원장께서 설명드렸지만은 더 이상 추진력을 가지고 무엇을 설명할 수 있습니까? 여기 서울시에 서울시 후보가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대권을 바라보기 위해서 서울시장을 디딤돌 삼아 가려고 하는 저 당의 후보와 다르게 서울시민 여러분에게 필요한 서비스하는 정치를 할 수 있는 박영선 후보를 강력하게 사월 칠일 서울시로 보내주십시오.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홍준희 의원님.
집값 걱정 안 하고 발 쭉 뻗고 살 수 있는 내 집 마련의 꿈 실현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이 강남에 이억짜리 아파트 제공할 겁니다. 삼십 평짜리 삼억, 이억짜리 이십 평짜리 이억 아파트 확실하게 책임지고 할 수 있는 후보 박영선 후보 뽑아 주시겠습니까?
평당 천만 원 시대 열겠습니다.
분명히 해낼 것입니다. 원가, 분양 원가도 공개해서 아파트값, 집값 쭉쭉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젊은이건 무주택자건 다 내 집 마련의 꿈 갖고 다리 쭉 뻗고 살 수 있는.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국회의원 유정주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 뭐 하시는?
말주변이 없어서 이렇게 <laughs> 예, 어여삐 절을 했습니다.
아, 네. 절로, 절로. 네.
강남 주민 여러분, 또 서초 구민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강남은 강남 스타일로 이미 전 세계가 알고 있는 도시가 됐습니다. 이 도시가 코로나십구 이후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오느냐에 따라서 서울의 경쟁력이 바뀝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강북은 궁궐이 여섯 개 있는 전통도시로, 그리고 강남은 빛의 도시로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한 가지, 녹지가 확보된 강남. 이것이 확보되면 정말로 좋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 도시가 바로 박영선의 서울시 대전환 이십일 분 도시입니다. 경부고속도로를 지하화하면 한남대교에서부터 양재터널까지 육 킬로미터 기간 십만 평 이상의 땅이 나옵니다. 그 땅에 오만 평은 공원 만들고 오만 평은 평당 천만 원 반값 아파트로 분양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선이 합니다. 박영선 시장이 할 수 있습니다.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이 반값 아파트는 이십 평, 삼십 평 소형 평수 위주로 우리 이십 대 청년, 삼십 대 신혼부부를 중심으로 해서 분양하겠습니다, 여러분.
분양받으십시오. <laughs> 네.
만약에 이십 평 이억이 부담이 가는 이십, 삼십 대 청년과 신혼부부도 많지 않겠습니까?
네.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지분 적립형, 집값의 십 퍼센트만 내고 따박따박 일 년씩, 일 년에 한 번씩 집을, 집값을 조금씩 더 보태가는 지분 적립형으로 그렇게 분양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반드시 돼야 됩니다.
그래서 집이 없는 우리 이십, 삼십 대 내 집 마련의 꿈을 앞당겨주는 시장, 그런 시장이 되겠습니다.
반드시 함께해 주십시오. 서울시민 여러분. 선, 박영선, 박영선 합니다. 합시다. 합니다. 합시다.
또 강남은 우리나라 벤처의 고향입니다. 테헤란밸리를 중심으로 해서 그 벤처가 지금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왜냐? 임대료가 너무 비쌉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강남을 블록체인의 허브 도시로 만들어서 젊은이들이 마음 놓고 뛰놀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어서 혁신 클러스터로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일자리 하면 박영선입니다. 선, 박영선, 박영선 합니다. 합시다.
일자리 하면 박영선입니다. 맞습니다. 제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할 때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벤처 혁신기업 일자리 오만 개 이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와, 박영선 일자리 박영선.
제가 서울시장에 당선되면 서울 시민 한 사람에게 십만 원씩 지급되는 디지털 화폐, 이것이 블록체인 기반으로 지급이 되면 강남은 바로 그러한 블록체인의 허브 도시, 디지털 화폐의 허브 도시가 됩니다, 여러분.
블록체인 디지털 허브 강남 박영선입니다.
이 십만 원 디지털 화폐는 소비 진작을 일으켜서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일으켜 세우고 블록체인이라는 새로운 영역에 투자함으로써 새로운 혁신 일자리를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하겠습니다. 박영선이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디지털 화폐가 유통이 되기 시작하면 실시간으로 돈의 유통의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사각지대가 어디인지를 금세 파악해서 정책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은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석삼조의 박영선 반드시 투표해 주십시오.
요 강남 논현동에 가면 넌스하우스라고 있습니다. 그 넌스하우스를 아시는 분? 여기 한 분 아시네. 저기 두 분, 세 분.
유정주 의원하고
그렇습니다. 거기가 바로 대한민국에서 블록체인을 한다는 젊은이들이 모여서 사는 곳입니다. 월세 육십만 원, 한 방에 두 명 혹은 세 명씩 함께 모여 살면서 그곳에서 젊은이들이 창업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창업의 꿈을 키우는 젊은이들이 그곳에 살기 위해서 줄이 깁니다. 백 명 이상씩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젊은이들을 위한 주택을 강남에 많이 지어서 젊은이들이 창업의 꿈을 키우고 자신의 꿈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창업 강남 박영선 시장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창업의 꿈을 키우는 젊은이들에게 청년 출발 자산 오천만 원을 지급해서 지원해서 젊은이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부럽다. 저도 청년이에요.
십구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 오천만 원을 받고 이자는 서울시가 대신 내고 삼십 세부터 사십 세까지 원금만 갚으시면 됩니다.
네. 십 년 거치
마음에 들어요? 박영선의 청년을 위한 정책입니다. 또 한 가지, 청년들은 주거 문제로 매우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월세 이십만 원 지원 대책 지금 오천 명에게 하고 있는데 이것을 확대해서 청년들의 주거 문제에 대한 고민 덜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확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과거 십 년 전 오세훈 시장 때를 한번 회고해 보십시오. 강남 물난리 누가 만들었습니까, 여러분?
오세훈!
강남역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프라가 잘 깔려 있다는 그 강남역이 물난리가 났었습니다. 우면산 산사태가 났었습니다. 누가 했습니까?
오세훈! 내곡동 땅 보러 다녔을 겁니다, 그때.
그렇습니다. 아이들 차별해서 서울 시민에게 쫓겨나고 아직도 정신 못 차렸습니다.
네.
아직도 아이들 차별하고 부잣집 아이들은 자제이고 가난한 집 아이들은 아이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서울의 미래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장애인 차별합니다. 이런 사람에게 서울의 미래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안 됩니다!
만약에 이런 차별주의자가 또 시장으로 온다면 서울은 갈등의 도가니가 될 것입니다. 갈등은 파괴를 낳고 갈등은 후퇴를 낳습니다. 지금 서울은 글로벌 혁신도시 일 위입니다. 이게 이 자부심과 이 저력을 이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박영선이 하겠습니다. 박영선, 박영선 합니다. 합시다. 합니다. 합시다. 서울시민 여러분. 후보님, 이따가 마지막 발언이 또 있어서 우리 기다리시는 서울시민 여러분 올려도 될까요?
네. 네. 올라오세요.
열화 같은 박수로 서울시민을 모시겠습니다.
그럼 먼저, 어, 누가 먼저 하실까요? 내 집 마련 꿈 이십 대 청년, 제가 이야기한 정책 마음에 드셨어요?
아, 아, 네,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십 대 청년들이 원하는 저- 그 공약들을 내세워 주셨더라고요. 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꼭 시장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더 추가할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건 없으세요?
어, 이제 여성, 여성 최초 여성 시장이 되셔서 이제 여성들의 마음을 조금 더 헤아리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여성들의 이제 보안, 치안 같은 경우 이제 자취하는 사람들은 치안이 그냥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점들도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밤에 집에 갈 때 또 혼자 살 때 이때 무섭다 그런 말씀이시죠?
네, 네.
네, 그것은 스물네 시간 우리가 그 스마트워치를 들여서 그걸 누르면 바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합니다. 네, 네.
아, 네.
또,
안심하고 돌아갈 수 있는 서울.
또 더 하실 말씀 없으시고?
스마트워치 이십사 시.
네.
근데 특히 이십 대 공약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그 보증금을 무이자로 지원해 주시는 게 굉장히 네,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증금 오천만 원. 어, 네. 앞으로 어떤 꿈을 갖고 계세요?
어, 저는 어, 아나운서를 지망하는 <laughs> 네, 그래서 제 롤모델이십니다.
아나운서, 아나운서. 아, 아나운서를 지원하고
아.
네.
계시는구나. 그럼 한번 해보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김연수입니다.
어, 에, 그러면 예를 들면, 예, 하시고 싶은 말씀 짤막하게 한번 해보셔요. 네.
네, 안녕하세요. 김연수입니다. 어, 서울시장이 이제 박영선 시장님 되신다면 정말 행복한 도시.
박영선 박영선 서울을 확 바꾼다. 박영선 박영선 시민 위해 쉴 새 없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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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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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면 해내는 박영선 이 가질 거야.
박영선! 한다면 하는 박영선입니다. 잘라내는 서울시 박영선과 함께해요.
일 번 박영선 선택해 선택해 일 번 박영선 서울을 웃게 할 사람
서울시를 웃게 하는 당신 곁에 박영선!
하루하루
힘든 또 지친 마음을 위로합니다. 여러분 곁에 써니가 함께합니다.
일 번 박영선 일 번
시장, 안전시장, 당신 곁에 박영선이 함께합니다. 서울시에 필요합니다. 기호 일 번 박영선! 여러분 곁에 함께합니다. 준비된 서울시장 박영선! 써니 서포터즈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여러분 서울시의 어벤져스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청년 모두 웃음 짓게 할 박영선 일 번 우리 모두 선택해.
일 번 박영선이야. 시민 행복만 보고 시민 위해 달려가는 일 번.
여기 뭐 있어요?